안녕하세요, 미니월드입니다. 네, 제가 그 오랜만에 그 책상에서 영상을 찍네요. 음, 네, 일단은 어, 요번에 그 저번에 올린 그 구독, 아니 구독, 교환, 교환 한다고 했잖아요. 그거를 다시 투표를 할 거예요. 왜냐면 세 명은 너무 많은 것 같아서 한 명으로 대폭 줄여서 투표를 하, 하려고 해요. 그래서 먼저 제가 학종이를 준비했어요. 학종이를 일단 뜯어서, 뜯어서 이쪽에 그 써놓을 거예요. 세 명. 세 명을 이름을 다 썰, 쓸게요. 일단 먼저 소녀나라, 소녀나라, 그 다음에 티샨, 그 다음에 팽이민날, 아이쿠, 이거를 이렇게 접어줄게요. 밖에 들리는 소음은 양해 부탁드려요. <clears throat> 어, 제가 왜 줄였냐면요. 제가 너무 그 바쁘고 제가 교환할 물품도 없어요. 푸짐하지가 않아서 정말 죄송해가지고 그냥 한 명으로 대폭 줄였고요. 일단은 어떤 통이 해야 되는데 전 무슨 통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섞어서 전 보지 않고 있어요. 눈을 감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이제 한번 뽑아도록, 뽑아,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눈 감고 있어요, 진짜로. 눈 감고 있거든요. 뽑아볼게요. 이거. 한번 볼게요. 네, 소녀나라님이 당첨되었어요. 소녀나라님 정말 축하드리고요. 네, 일단은 교환할 건 어, 다음 주 화요일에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팽이민들님과 티아님 정말 정말 죄송하고요. 다음 기회에 꼭 뽑, 뽑혀, 뽑히셨으면 정말 좋겠어요. 네, 정말 죄송하고요. 네, 이상으로 미니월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소녀나라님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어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